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사울의 손에서 벗어난 다윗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났는데 이 아히멜렉이 어찌 혼자 왔느냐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곳에서 거짓말을 합니다. 왕이 나에게 특별한 임무를 보내셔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혼자 가는 길이라서 혼자 있다. 이, 이 소년들을 이쪽으로 오라고 했다. 그래서 이곳에 있을 테니까 우리에게 먹을 것 좀 달라라고 이렇게 거짓을 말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떡을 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사장이 아, 나에게 그냥 떡은 없다. 내 수중에 보통 떡은 없고 거룩한 떡이 있다. 이 거룩한 떡, 이 진설병, 우리 제사에 쓰였던 이 떡은 제사장과 그의 자손들만 먹을 수 있는 이 율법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떡을 다윗에게 주는 것은 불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알고 있는 다윗, 그리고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제사장은 다윗에게 또 떡을 줍니다. 우리 율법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율법에서는 하지 말라라고 기록되고 너희가 이것을 지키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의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 율법보다 먼저인 것이 자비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자비와 이 사랑이 내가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더 먼저 우선시되어 있다라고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 사마리아인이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도울 때 제사장은 자신의 직분과 자신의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그 곤경에 처한 이웃을 외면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자비로운 마음의 중요성을 가르쳐주고 계시고, 이 제사장은 지금 이 굶주린 다윗에게 자비를 베풀어 율법을 깨면서 먹을 것을 나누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거짓말까지 하면서 자신의 신변을 보호하려 했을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사울 왕만의 생각이지, 이 모든 백성들은 지금 다윗을 존경하고 있는, 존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또 이 제사장도 사무엘이 세운 이 다윗을 이제 사무엘의 기름 부은 바를 알고 있는 이 제사장들이 다윗을, 다윗이 솔직하게 얘기해도 충분히 숨겨주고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거짓말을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어, 사울 왕을 두려워하였기 때문입니다. 십 절에 그날 다윗이 사울 왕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다윗은 사울 왕을 너무나도 두려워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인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하기 때문에 다윗은 이 두려운 마음에 어떻게 됩니까? 모두가, 이 나라 모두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처럼 그런 극심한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이게 된 것입니다. 이 겁에 질리면요, 우리가 두려움, 극심한 두려움에 쌓이면 우리의 판단력과 분별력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정말 도울 사람과 나를 해할 사람이 구별도 가지 않고 옳고 그른 판단력도 무너져 있는 다윗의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다윗은 이 제사장에게 여기 혹시 무기가 있느냐 묻습니다. 무기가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때마침 그곳에 다윗이 골리앗을 죽일 때 썼던 그 칼이 그곳에 있다라고 해서 그 칼을 가지고 다윗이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칼을 들고 갔던 곳이 어딥니까? 바로 이 골리앗이 있던 지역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다라고 합니다. 가드왕 이 아기스라는 곳이 골리앗의 출생지죠. 그러니까 골리앗을 죽인 칼을 들고 지금 골리앗이 태어난 골리앗의 사람들이 있는 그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판단, 이 흐려진 사고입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울 왕이 나랑 적이 됐으니 적의 적은 나의 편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그냥 생각해 보면 오히려 지금 그 안에 있는 백성 중에 다윗의 편이 더 많이 있을 수 있는, 다윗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윗을 충분히 숨겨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굳이 그 적진으로 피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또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고 어, 저 사람 저거 이 골리앗을 죽인 자 아닌가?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하지 않았는가? 이런 얘기를 듣고 다울은 이 왕이 두려워서, 왕이 또 나를 죽일까 봐 두려워서 어떻게 했어요? 미친 척을 합니다. 침을 질질 흘리면서, 그래서 그 대문짝에 그저 그저 이렇게 그리면서 이런 수치와 수모를 당하면서 다윗은 생명을 보존했습니다. 왜 다윗은 이렇게 미친 척을 했습니까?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서. 우리가 다윗에 지금 아, 다윗 어떻게 그럴 수 있었냐, 다윗이 잘했다, 잘못했다 라고 얘기하기조차 사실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목숨이 위협받는 이 두려움에 가득 찬 이것이 다윗의 잘못이겠습니까? 우리라고 이런 두려운 상황, 누군가 나를 해하려고 하고 모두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공포에 휩싸였을 때 얼마나 지혜롭고 얼마나 훌륭한 선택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다윗이 지금 오늘 같은 어리석은 판단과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다윗이 그 두려움에 매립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되는데 이 골리앗을 꺾을 때는 담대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이 골리앗을 꺾었던 그 다윗이 이 사울의 미움 속에서 사울 왕의 그 다윗을 죽이려는 그 마음 속에서 잔뜩 겁이 먹어서 이렇게 어리석은 선택과 어리석은 행동을 통해서 이 수치스러운 자리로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편 삼십사 장, 이 시편 삼십사 장의 제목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는 지금 가드왕 아기스라고 되어 있는데 아비멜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아비메, 아비멜렉은 이 가나안 땅의 왕들에 대한 총칭입니다. 이때는 왕이 한 명이 있던 때가 아니라 여러 왕들이 있을 때고, 그 왕들을 이 가나안 지역에 있는 왕들은 아비멜렉이라고 불렀고, 이 이집트 땅, 애굽 땅에 있는 왕들은 바로라고 불렀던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아비멜렉 왕 앞에서 이 다윗이 미친 채 하면서 지은 시가, 그 이후에 지은 시가 바로 이 시편 삼십사 장입니다. 삼십사 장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인생의 가장 비참한 때를 지난 다윗이 하는 찬송이 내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나의 이 비참함 속에서도 나의 이 죽을 것 같은 두려움과 이런 공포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주를 찬양하겠다라는 이 다윗의 고백, 바로 이 다윗의 굳건한 믿음이 세워져 갔던 이런 사건들, 바로 이런 다윗의 비참함과 수모와 두려웠던 그 마음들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을 훈련시켜 나갔던 이런 다윗의 믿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으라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수치를 당하고 수모를 당하고 때로는 너무나도 두려워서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선택을 하고 때로는 정말 비참한 모습으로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두십니까? 라고 토로할 때도 우리 인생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이 찬양이 우리 인생 가운데 울려 퍼지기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환난을 당하더라도, 어떤 이 치욕스러운 자리에 있더라도 우리가 여호와를 찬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을 멈추지 않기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 곤란한 상황으로부터, 우리를 그 환난으로부터 구하셔서, 우리 팔 절 말씀입니다. 삼십사 장 팔 절 시편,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맛보아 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요 읽으면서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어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 안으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알고 지식으로만 삼고 있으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따르는 자는 하나님이 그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신다. 오감으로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가 절대 잊혀지지 않은 그 기억으로 우리에게 남으시는 그 하나님, 지식 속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떤 환난과 어떤 수치스러운 시간과 어떤 모욕의 시간이 와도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인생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이 다윗이 두려움에 떨어서 엉뚱한 선택을 하고 잘못된 판단을 하고 거짓말을 하여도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그 다윗을 그 시간도 지켜주셨고 또 그 모든 일을 통하여 다윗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가시며 다윗이 하나님의 쓰임받는 그 사람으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왕으로 세워나가셨던 그 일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연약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선하신 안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멈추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께 속해 있으니, 내가 여호와께 속해 있으니 언제나 우리가 주님을 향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모든 인생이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그 선하심을 맛보며 그 맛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